진짜 이건 진짜 좀 노답인 것 같은데. 이 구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플라벳입니다. 여러분, 애플라벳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플라벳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이블리 하울을 영상을 가져왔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옷이 왔는데 별로 기쁘지가 않아요. 그건 바로 에이블리 서비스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옷을 구매한 거는 정말 많은 영상들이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서비스가 엉망인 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에이블리 서비스에 대해 불만이 있었던 점, 첫 번째는 일단 환불을 제가 했어요. 잘못 시켜가지고. 그래서 제가 신발을 샀는데 240을 시켜야 하는데 45로 잘못 주문해서 제가 환불을 요청했는데 무려 7일이 걸렸고요. 환불까지 오는데. 그리고 제가 하도 안 오니까 전화를 해봤어요. 에이블리 측 말고 제가 상품을 구매한 브랜드에 전화를 해보니 거기서는 할 건 다 했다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에이블리에 전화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기다렸는데 7일이나 걸렸습니다. 두 번째는 진짜 이건 진짜 좀 노답인 것 같은데 왜 품절된 걸 왜 사이트에 왜 놓죠? 저는 분명 잠옷을 핑크색을 시켰는데 문자로 이렇게 왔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휴대폰으로 촬영해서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핑크색으로 시켰는데 핑크색이 품절돼서 화이트는 어떠냐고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환불도 오래 걸리고 또 이런 일을 겪기는 싫어서 일단 그냥 화이트로 보내달라고는 했지만 이렇게 품절된 상품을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는 거는 일단 소비자분들한테는 조금 혼동이 올 수 있고 그런 거는 알아서 서비스 차원에서 그런 걸 다 철저히 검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블리 측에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오는데 정말로 많은 불만이 있었고요. 일단 옷은 왔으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라라콩에서 온 옷을 뜯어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제가 이번 에이블리에서 총 5개의 옷과 신발 여러 가지 의류들을 샀어요. 근데 일단 두 가지 옷은 제가 지금 시국이 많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사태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한 개 옷은 중국 옷이어서 이게 살균 작업 때문에 좀 오래 걸린다고 약간 그 공지가 떠있고, 하나는 제가 분명 시켰을 때는 첫 번째 라라콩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여기서는 페코짱 잠옷을 샀고요. 여기서 뭐 이렇게 사은품을 줬습니다. 추파추스와 이렇게 뇌물이라고 써있는데 너무 귀여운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사은품 뭐가 들어있을지. 헉, 거울인 것 같아. 이게 너무나 귀여운 거울도 보내주셨어요. 한 개만 시켰는데 이런 인심. 요즘 거울 보내주는 그런 쇼핑몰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사은품 거의 안 보내주고 요즘에는 보내봤자 머리끈? 이 정도 보내주시는데 이렇게 사은품 잘 받았습니다. 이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gasps> 이런 식으로 와우! 제가 이번에 5개 옷 중에 3개나 잠옷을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는 옷보다는 약간 특별한 소재들, 잠옷, 신발 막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는데 일단 완전 귀여워요. 귀엽고 이 약간 재질이 너무 얇지가 않아서 봄, 가을에 입기 딱 좋을 것 같고 제가 더위를 많이 타서 겨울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입니다. 이따가 착용샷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전 귀여워. 색감도 완전 핑크핑크하고 완전 짱이에요. 이게 박음질 부분도 깔끔하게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간 제가 옛날 옷 후기 영상들 보면 박음질이나 약간 실밥 튀어나온 부분, 막 색상 차이 그런 걸 제대로 잘 못 말씀드렸는데 이제부터는 그런 것까지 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박음질 진짜 깔끔해요. 실밥 하나 튀어나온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왔습니다. 그 다음은 더블업이라는 데서 시켰는데 여기가 제가 원피스 잠옷을 하나 시켰는데 핑크 색깔로 시켰고 저는 분명 제가 시킬 때만 해도 핑크 색깔이 상세 페이지 주문시킬 때 분명 있었고 품절이라 전혀 그런 게 써있지 않았는데 시키고 나서 문자로 화이트 핑크 색깔 재고가 없어서 화이트 어떠냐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약간 이런 재고 차이로 화이트로 왔습니다. 이거 중국 건가? 응, 중국 건가? 일단 이런 식으로 딸기 옷인데 한번 볼게요. 여기는 사은품 같은 건 안 있고 이게 되게 신선하네. 약간 이런 지퍼백인데 지퍼가 있어. 지퍼백이니까 지퍼백이 있겠죠? 완전 보들보들한 수면이에요, 수면. 이게 진짜 핑크 색깔이 완전 이뻤거든요. 근데 화이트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전 이쁘죠? 완전 공주 잠옷. 너무 이쁘다. 이것도 이따가 착용샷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가 잠옷을 시킨 게 원래 파자마 같은 것도 하나 시키긴 했는데 오늘 온 애들은 다 원피스네요. <laughs> 원피스가 은근 편해요. 한 신발.
신발.
제가 구두를 하나 시켰습니다. 이것도 한번 빨리빨리 뜯어볼게요. 이렇게 구두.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플랫 슈즈를 시켰습니다. 한번 볼게요. 따라라라따, 따라라. 완전 이뻐, 완전 이뻐. 이게 가뜩이나 크게 나왔는데 제가 45를 시켰어요. 진짜 미친 거죠. 이거 근데 딱 봐도 너무 큰데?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진짜 이쁘다. 오늘 산 것 중에 제일 만족스. 너무 이쁩니다. 근데 제가 신기했던 게 여기 버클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토리의 신발장. 여기 안내원 친절하게 환불을 해주시는데 정말 친절했어요. 상담원분. 이거 되게 신기해요. 여기 이거 버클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되게 신기해. <laughs> 이거 풀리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근데 제가 딱 원하던 디자인 이거밖에 없어서 여기 게 제일 이쁘더라고요. 그나마 무난히. 굽은 한 3cm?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굽 높은 거를 되게 불편해 해가지고 아직 잘 못 신어서 낮은 걸로 샀고요. 이렇게 이쁘게 잘 신겠습니다. 3주 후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시켰던 롱스커트가 코로나 때문에 늦게 도착한대요. 근데 막 후기들 봤거든요. 제가 최근에 올리신 분들 거. 근데 무슨 흰 스커트에 막 커피 같은 거 막 쏟아져서 왔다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래서 좀 겁나는 거예요. 제가 진짜 운빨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 걸리면 어떡하나. 또 환불하는데 또 3주를 기다려야 되나. 막 벗고 그때 막 왔는데 벗고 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환불을 하고 환불액을 받아서 다른 옷을 샀습니다. 옷은 이렇게 멜론스푼 원피스예요. 멜론스푼이라는 곳에서 파는 플라워 원피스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쉬폰 재질. 이렇게 무늬는 그냥 핑크색 플라워. 근데 약간 사진으로 보던 것보다 좀 더 베이지색이 그런 감이 있는 것 같아요.